에구, 이 도끼로는 장작 하나 패기도 힘드네. 박서방은 이마에 땀을 닦으며 낡은 도끼를 휘둘렀어요. 실수로 도끼를 연못에 빠뜨렸어요. 박서방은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. 이 몸으로 말할 것 같으면 산신령이다. 왜 나의 운동을 방해하느냐? 네가 빠뜨린 것이 이 24K 순금 도끼이더냐? 박서방은 아닙니다요. 라고 솔직히 말했어요. 그렇다면 이 은도끼가 내 것이냐? 박서방은 제 것은 낡고 무딘 쇠도끼입니다. 라고 솔직히 말했어요. 산신령은 크게 웃으며 금도끼와 은도끼, 그리고 박서방의 낡은 쇠도끼까지 모두 건네주었어요. 이 소문을 들은 욕심쟁이 김부자는 새 도끼를 일부러 연못에 던졌어요. 산신령이 금도끼를 꺼내들자마자 김부자가 소리쳤어요. 그거요? 바로 제 도끼입니다요. 어서 주시오. 산신령은 화가 나서 금도끼와 은도끼를 연못 속으로 다시 던져버렸어요. 벌로 스쿼트 1000개를 실시한다. 산신령의 호령에 김부자는 그날 밤새도록 눈물의 하체 운동을 해야 했답니다. 에구, 이 도끼로는 장작 하나 패기도 힘드네. 박서방은 이마에 땀을 닦으며 낡은 도끼를 휘둘렀어요. 실수로 도끼를 연못에 빠뜨렸어요. 박서방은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. 이 몸으로 말할 것 같으면 산신령이다. 왜 나의 운동을 방해하느냐? 네가 빠뜨린 것이 이 24K 순금 도끼이더냐? 박서방은 아닙니다요. 라고 솔직히 말했어요. 그렇다면 이 은도끼가 내 것이냐? 박서방은 제 것은 낡고 무딘 쇠도끼입니다. 라고 솔직히 말했어요. 산신령은 크게 웃으며 금도끼와 은도끼, 그리고 박서방의 낡은 쇠도끼까지 모두 건네주었어요. 이 소문을 들은 욕심쟁이 김부자는 새 도끼를 일부러 연못에 던졌어요. 산신령이 금도끼를 꺼내들자마자 김부자가 소리쳤어요. 그거요? 바로 제 도끼입니다요. 어서 주시오. 산신령은 화가 나서 금도끼와 은도끼를 연못 속으로 다시 던져버렸어요. 벌로 스쿼트 1000개를 실시한다. 산신령의 호령에 김부자는 그날 밤새도록 눈물의 하체 운동을 해야 했답니다.